우선 설탕 2컵을 넣고 평평하게 펴준다. 물은 한 컵 반 정도 넣어준다. 물엿은 반 스푼 정도. 그리고 섞지 않고 강불에서 끓여준다. 끓는 동안 재료를 준비하고 얼음물에 넣었을 때 이렇게 되면 된다. 필링 쪽에 최대한 설탕물을 닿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 30분만 굳혀주면 완성!
안녕하세요. 여러분, suna ASMR입니다. 오늘은 탕후루를 만들어 왔어요. 원래는 수리연구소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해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딸기 탕후루도 해보았고요. 마카롱도 해봤어요. 마카롱 탕후루는 좀 뭔가 달콤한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보기에도 나쁘지 않고. 이게 지금 만들고 좀 시간이 지나서 맛이 살짝 끈적끈적해지고 있어요. 아까 만들고 나서 바로 완전 바삭, 아 뭐야, 딱딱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탕후루 만들면 만들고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게 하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인 딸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대박. 진짜 맛있어. 이번엔 탕후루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근데 좀 그 탕후루 설탕 옷이 조금 두껍게 붙여졌는지 소리가 좋게 나진 않는 것 같네요. 딸기를 하나 더.
뭔가 맛이 마늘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왜지? 이게 제가 추가로 한 거여서 되게 얇게 발렸거든요. 이거는 요거트 맛이요.
딸기가 이 단 걸 먹고 조금 상쾌하게, 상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능도 있네요. 이건 좀 덜 발렸는데 인절미인 것 같아요.
이건 무슨 알라리 초콜릿 그런 것도 박혀있는데 녹차, 녹차, 녹차 싫어. 그 마치 베스킨라빈스의 초코나무 숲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녹차는 싫어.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딸기랑 마카롱이거든요. 지금 둘 다 먹고 있네요. 너무 행복하다.
제가 마카롱을 좋아하긴 하지만 너무 단 것 같아요. 그냥 마카롱은 한 10개 넘게도 먹을 수 있는데 탕후루까지 해놓으니까 너무 달긴 하다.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요.
소리도 딸기가 좋아요.
바닐라인데 너무 달아요. 바닐라 향이 이렇게 머리 끝까지. 제가 이번 새로 산 팔찌인데 비슷하지 않나요? 되게 비슷한데, 그쵸? 마지막으로 마카롱 하나 먹고 딸기 먹고 끝내겠습니다.
역시 탕후루는 딸기다. 딸기, 딸기. 탕후루는 진짜 딸기가 맛있어요. 마카롱도 맛있는데 한 저는 3개 정도까지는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부터는 어, 너무 딸기난 것 같아요. 좀 안 단 마카롱에 이렇게 붙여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인절미 같이 어, 안 어울리는 거 말고 좀 어울리는 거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딸기 마카롱에다가 탕후루를 하면 굉장히 맛있겠죠? 아, 사실 마카롱을 더 많은 딸기 마카롱도 있었는데 빙대가 먹어버렸어요. 딸기도 이렇게 꼬치에 꽂아서 했는데 그것도 먹어버렸어요. 엄청 맛있었나 보더라고요. 반응이 되게 맛있어하는 눈치였어. 네, 오늘 이렇게 마카롱으로 탕후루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이제 탕후루의 완전 황금 레시피를 찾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모두 잘 자고 좋은 꿈 꾸고 좋은 하루 되세요.